안녕하세요. 방과후 수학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것과 관련된 문제를 두 가지만 풀어보도록 할게요. 1번 아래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여라. 우리가 각각 두 가지를 구해야 돼요. 하나는 호의 길이, 하나는 넓이를 구하면 되는데, 우리 호의 길이는 먼저 원에서 우리가 호의 길이 구하는 방법이 있었어요. 원에서 뭐 호의 길이라기보다 원의 둘레죠. 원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은 2파이 반지름이었고요. 넓이는 파이 반지름의 제곱이었습니다. 그런데 부채꼴의 경우에는 여기에다가 360분의 중심각의 크기만 곱해주면 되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걸 참고를 해서 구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구해보면 2파이 곱하기 반지름이 12죠. 그리고 중심각이 120도니까 360분의 120이 되겠죠. 즉 3분의 1이죠. 3분의 1 약분을 하면 4가 되겠죠. 즉 8파이 센티미터가 호의 길이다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고요. 넓이 같은 방법으로 구합니다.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12 곱하기 12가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360분의 120, 즉 3분의 1을 곱해야 해요. 3분의 1을 곱해주면 여기 약분이 돼서 이게 4가 되겠죠. 즉 48파이가 됩니다. 48파이 제곱 센티미터. 이렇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줄 수 있어요. 자, 같은 원리로 두 번째도 풀어줄 수 있습니다. 먼저 호의 길이. 이것은 원의 둘레가 2파이 곱하기 반지름이니까요. 중심각의 크기가 360분의 중심각의 크기를 대입해서 이렇게 식을 세워줄 수 있습니다. 자, 이걸 계산을 해보면 360분의 100은 36분의 10, 또 2로 약분하면 18분의 5로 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계산을 해보면 9, 그리고 여기는 1이 되겠죠. 즉 9분의 20파이가 되겠습니다. 9분의 20파이 센티미터가 주어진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겠고요. 다음 주어진 부채꼴의 넓이 같은 방식으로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써주고요. 360분의 100 대신 18분의 5를 바로 써줘도 되겠죠. 자, 그럼 이걸 계산을 해주면 약분을 했을 때 9, 2가 되겠죠. 분모는 9가 되고 분자는 4, 2, 8, 8, 5, 40, 40 파이 제곱 센티미터가 주어진 부채꼴의 넓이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원의 넓이 구하는 방법과 크게 다르지 않아요. 중심각의 크기만 잘 생각을 해주면 되죠. 우리가 한 가지 방법 더 배운 게 있는데 그걸 여기 두 번째 문제에서 적용을 해볼 거예요. 자, 문제에서 반지름의 길이가 9cm이고 또 넓이가 63제곱센티미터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물어보았어요. 호의 길이는 아까 구했던 것처럼 똑같이 해보면 호의 길이는 2 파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이죠. 중심각을 세타 x라고 해봅시다. 자, 이렇게 했을 때 나온 것이 호의 길이에요. 그렇죠. 지금 호의 길이를 구해야 하는데 중심각만 알면 구할 수 있죠. 그런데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파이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60분의 x, 이걸 했을 때 63제곱센티미터가 나왔단 말이죠. 즉 우리가 x의 값을 따로 구할 필요 없이 사실 이 값만 알면 여기에다가 바로 대입을 해주어서 문제를 풀어줄 수 있겠죠. 어떻게 하느냐? 지금 보면 9, 9, 81이죠. 즉 2 네모는 360분의 x는 자, 81을 가지고 양변으로 나누면 81 파이로 나누면 81 파이 분의 63이다 라고 할 수 있죠. 그렇죠? 이걸 약분을 굳이 해보면 9로 약분해서 9파이분의 7이 되겠죠. 360분의 x가 9파이분의 7이니까 이걸 여기에 그대로 대입하면 됩니다. 그러면 호의 길이는 2파이 곱하기 9 곱하기 이것 대신에 9파이 분의 7 이걸 계산해주면 되겠죠. 파이, 파이 약분되고 9, 9 약분되고 남은 것은 14. 따라서 호의 길이는 14cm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여러분이 한 가지 공식을 더 알고 있다면, 기억이 난다면 더 쉽게 풀 수 있어요. 우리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방법, 이렇게 구하는 것 외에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이렇게도 부채꼴의 넓이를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렇다고 이 공식을 모른다고 해서 문제를 못 푸는 건 아니에요. 이 공식을 안다 라고 했을 때 대입을 해보면 넓이가 63제곱센티미터, 그리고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이 9, 그리고 호의 길이를 우리가 몰라요. 이렇게 식을 세워주어도 되겠죠. 그러면 2분의 9, 양변에 9분의 2를 곱하면 되니까 63 곱하기 9분의 2가 호의 길이가 되겠죠. 실제로 이걸 계산하면 약분해서 7이 되니까 14cm가 나오겠죠. 이 공식을 이용해 주어도 되고, 공식이 잘 기억이 안 난다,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공식을 활용을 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수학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